아, 너무 웃긴 것 같아. 다 일회용이야. 이쪽 다 문 닫았네 이제. 어, 저 호텔 망했대요, 여기.
The meeting 했는데.
안녕하세요. 실리콘밸리맘 일레인입니다. 저희는 지금 샌프란시스코를 가고 있어요. 맛있는 딤섬집을 가는데 Yang Sing이라고 정말 간지 오래됐거든요. 예약해서 갔는데 조금 좀 걱정이 되는 게 요즘 캘리포니아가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어요. 지금 구십만 명이 넘어가고 있다고 그러고, 그래서 어, 이거를 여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걱정은 했는데, 제가 그래서 이 저희 동네는 어떤가, 실리콘밸리, 뭐 샌프란시스코 이쪽 동네는 어떤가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샌프란시스코는 만 이천 명 정도 돼요. 근데 엘에이 쪽은 삼십만 명이 넘어가는 거예요. 와, 거기 굉장하죠. 어. 만약에 여-, 이쪽이 삼십만 명이 넘어갔으면은 제가 분명히 취소를 했을 거예요. 네, 상대적으로 조금 작기 때문에 어, 예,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어, 엘에이가 거기가 확진자가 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생각에는 그 바닷가도 많죠. 뭐 디즈니랜드, 뭐, 뭐 레고랜드며 이렇게 놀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도 놀러 갈 때는 이쪽에서 안 놀고 엘에이 쪽으로 다 놀러 가거든요. 그만큼 여기는 놀 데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또 아이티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들 아직까지도 집에서 일을 해요. 그런데 이제 엘에이 쪽은 아이티 쪽은 아니니까 이제 밖에서 아 뭐 일도 많이 하고 또 뭐 아이들 데리고 놀러 가기도 하고, 젊은 사람들 아직도 뭐 파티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굉장하죠. 삼십만 명이 넘어가니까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나마 조금 괜찮아서 저희는 샌프란시스코로 갑니다. 이 시간이면은 어, 굉장히 차들이 많을 텐데 확실히 사람들이 없어.
Go across the bridge.
어, 저쪽은 차들이 많네. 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쪽이 Financial District이라는 곳이에요. 샌프란시스코.
Yeah, Rincon Center.
어, 왜 다, 닫아놨어? 커피숍 망했어? 왜 이래?
먼저 오다를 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지금 메뉴가 이거밖에 없대요. 지금 상황에 이러니까 그런데 정말 맛있는 거 많거든요, 여기. 어, 제가 원하는 게 없으니까. 그리고 이게 뭔지 모르니까 제가 이게 이거를 스캔을 해가지고 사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스캔, 스캔 하는 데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스캔하니까는 이 사진이 다 떠요. 뭔지 여러 가지 나오네. 이거 보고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희가 여기가 아웃도어이고 저쪽 inside 들어가면 indoor이라고 해가지고 저기 안에서 먹는데 레스토랑은 따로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다 일회용이야. Mushroom, chicken mushroom, 슈마이, yeah, right over here. 아, 이게 너무 웃긴 것 같아. 다 일회용이야. 상황이 너무. <laughs>
Can I eat now?
확실히 맛있어요. 이런 데서 먹다가 동네 조그만 딤섬집 가면은 진짜 맛이 없어서 못 먹어요. 이거는 string bean인데 이게 새우 소스랑 이렇게 섞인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이제 슈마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슈마이. 음, 이것도 shrimp랑 파, 파가 들어간 거예요. 여기 원래 메뉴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Sea bass라고 이제 생선 이렇게 구운 것도 이렇게 팔고, 오리구이 그거 뭐지? 이름은 모르겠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오리 로스구이에다가 이제 파 얹어서 먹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낱개로 두 개씩 이렇게 팔아요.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Pork bun이에요, pork bun. 아, 돼지고기를 바베큐 양념으로 안에다 넣어 놓은 거예요. 먹어볼게요. 음. 국수가 많다. 국물이 짜지도 않고 아주 싱겁지도 않고 딱 좋아요. 좀 어떤 사람은 밍밍하다 그럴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너무 좋아요.
Pork예요. 딱 커버 돼 있는 것만 이렇게 팔잖아요. 음. 원래 딤섬집 하면은 음, 카트로 트레이로 이렇게 밀고서 돌아다니잖아요. 다 오픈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는 다 없애버린 것 같아요. 보통 여기 오면 음식값이 비싸서 둘이 먹어도 이백 불이 넘게 나와요. 그런데 이제 메뉴가 제한적이니까 그렇게는 안 나올 것 같네요. 돈은 세이브할 것 같아요. 배불러요. 메뉴가 많이 없어서 아쉽지만은 그래도 만족합니다. 음. 음식 quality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누가 오든지 간에 다 좋아할 것 같아요. How much is it total? eighty-two thirty-one. 팁을 줘야 돼요. 또 팁. 팁은 보통 십오 퍼센트 정도 주면 되거든요. 밥을 다 먹었으니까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저기로 가려고요. 저쪽으로 조금만 가면은 페리 빌딩이 보이거든요. 사람 진짜 없어요. 토요일인데. <laughs> 원래 그 식당도 바글바글 해야 돼요. 사람이 없어. 이게 뭐지 저게?
The Bay Bridge, right?
어, Bay Bridge. 여기가 오클랜드로 가는 길. 여기는 조금 사람들이 있어요. 원래 관광지거든요. 이쪽으로부터. 저 시계탑 같은 데 보이시죠? 저기가 페리 빌딩이에요. 여기. 여기 원래 사람들 바글바글 해야 돼요. 진짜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은데 확실히 차이가 나. 어, 진짜 없다. 궁금해, 궁금해. 비빔밥하고 날씨가 진짜 좋아요. 사람이 없어서 북적북적하지 않아서 저희는 좋은데 이게 원래 정상이 아니에요. 진짜 바글바글바글 해야 되는데 배 타는 곳이에요, 여기가. 저기 뭐죠?
진짜 사람 없어. 여기 원래 아기자기하고 특이한 거 많이 파는데 이쪽 다 문 닫았네 이쪽. 네. 배 타는 곳이에요. 여기 배 타는 곳. 배가 아예 안 뜨나 봐.
Door.
여기는 seafood 파는 곳이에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문 닫았어요. 망했네. 망했어. 진짜 망했다. 여기서 먹은 적 있었는데.
It's gone.
어, 망했어. 어, 저 호텔 망했대요.
The meeting again.
여기. 다 망, 망했네. 저희 남편이 여기 있었었는데. <laughs> 진짜 망했다. 어, 진짜 심각한데? 와, 심각하다.
Yeah.